어, 손바닥에 왕자 써서 국민들에게 어, 처음에는 즐거움을 줬는데 요즘에는 짜증을 주고 있는 어, 그분을 생각하면서 제가 어, 이 왕뚜껑을 제가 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거 매운맛인가 봐. 네, 미디어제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저녁엔 저희가 어, 게스트들과 함께 에, 멍석, 어, 내년 지방선거를 준비하는 방송 저희가 멍석을 어, 진행했고요. 어, 오늘 방송의 주제가 아, 국회의원은 골목대장, 어, 지방의원은 땡땡땡 했는데 어, 저기 보니까 이황희 님이 시옷, 시옷, 디귿, 비읍, 리을. 그래서 제가 이제 아, 그건 시다발이 아니냐, 아, 시다발이는 네 글자다 이렇게 했더니 이제 이황희 님이 어, 세 개가 네 개로 보이고도 그렇다라고 하셨는데요. 아, 지방위원회 어, 어, 갑자기 뭐지?
실례합니다. 배달 왔습니다.
<laughs> 네.
이거 사 층에서 온 거거든요.
네. 어, 이거 잠깐만, 물 분 거예요?
네, 물 부었어요.
아, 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네. 어, 진짜 물 붓네. 네.
네. 아, 그럼 가짜로 물 부었겠어요? <laughs> 아, 맛있게 드세요.
네. 지금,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철가방으로 지금 왔는데 이게 뭔가 했더니 어, 왕뚜껑이 왔네요. 아마 이게 최근에 그 제가 이걸 들어서 못 보여드리는 이유, 이유가 아, 이게 뜨거운 물이 부어져 있어요. 여기 김치 왕뚜껑이 와 있는데 제가 끝나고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마 이 왕뚜껑이 온 거는 이게 저희가 전혀 짠 게 아닌데 어, 최근에 손바닥에다가 왕자 쓰고 어, 티비토론에 그 세 번이나 나온 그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있잖아요. 바로 이제 윤석열 전 어, 검찰총장인데 아마 그걸 패러디하기 위해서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서른일곱 살의 젊은 어, 당대표를 뽑으면서 아, 이 정치판을 좀 흔들겠구나. 음, 앞으로의 구도가 아, 소위 말하는 이십, 삼십 대의 지지를 기반으로 해서 어떤 야당의 변화가 일어나겠구나. 그것이 전체 정치판에도 영향을 미치고 대선판에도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구나라고 어, 과거에 제가 어, 전망했던 것을 제가 완전히 뒤집었어요. 어, 어, 이 정치인은, 이준석 당대표는 나이는 삼십 대이지만은 어, 생각하는 것은 정말 어, 노회한 어떤 그 정객들, 과거의 정치 구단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보여줬던 어, 그런 어떤 정치 술수 이런 것들을 갖다가 그대로 구현하고 있구나. 음. 사실 그거는 굉장히 그, 어, 고도의 정치 술수거든요. 일단 상대당으로 넘겨놓고 어, 그 당내 싸움으로 어, 싸움을 붙여놓고 그 상대 대선 후보들이 치고 나와도 좋고 안 나와도 그만인, 음, 듣는 사람들이 충분히 어, 그렇게 공감할 수 있게 만드는, 예, 그런 어떤 제가 볼 때 어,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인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좀 실망했고요. 이 왕뚜껑처럼 저희가 지금 정치를 코미디로 바라보고 있는데 어, 과거에 정말 정통 코미디에서 느꼈던 그런 어떤 음, 가슴이 시원해지는 그런 웃음이 아니라 정말 나중에는 혈압이 올라가는 그런 그 블랙 코미디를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런 이런 정치판을 바꾸기 위해서는 정말 유권자가 어, 왜 이런 정치가 어, 나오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이 그 구조를 정확히 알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 제목을 좀 세게 갔습니다. 국회의원은 골목대장, 어, 지방의원은 땡땡땡. 아, 그런데 제목은 좀 제가 세게 갔지만은 내용은 제가 정확히 여러분께 조곤조곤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어, 칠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오늘 그 이야기한 내용의 상당 부분은 어, 이 책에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책을 추천하면서 어, 오늘 방송을 마칠까 하는데요. 하승수 변호사, 어, 변호사인데 솔직히 그 변호사를 때려치고 지금 휴업한 지가 꽤 돼요. 십사 년째 휴업 중인 변호사입니다. 그 대신에 뭐라고 있냐면은 어, 진보정치, 어, 진보정치, 아, 지금 얘기한 그런 어, 연정, 어, 이걸 가능케 하는 그런 정치개혁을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어, 이 녹색당 정치인이거든요. 이 하승수 변호사가 쓴 위성정당 없는 진짜 비례대표제를 위하여 어, 책 제목은 개방명부 비례대표제를 제안한다. 여기 나온 책 얘기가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그 백 퍼센트 연동형 비례와 이 어, 개방명부 비례대표제 이런 부분들을 잘 섞어나가면서 어, 정말로 어, 어, 유권자들의 뜻이 정확히 반영되는 어, 그런 어, 지방 정치, 중앙 정치가 될 수 있도록 어, 바라고요. 어, 예, 마지막으로 제가 어, 라면은 드시고 끝내야 한다고 얘기를 하니까 어, 라면을 제가 먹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손바닥에 왕자 써서 국민들에게 어, 처음에는 즐거움을 줬는데 요즘에는 짜증을 주고 있는 어, 그분을 생각하면서 제가 어, 이 왕뚜껑을 제가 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면이 많이 불었네요. 네. <laughs> 국물이 없어. 네.
어, 이거 매운맛인가 봐. 아, 끊어주세요. <laughs>
사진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응? 아! 아! 이런. 어,
인사 한번 해주시긴 해주세요.
예, 사기 또 당했습니다. 정치랑 똑같아. 아, 이런 권모술수가 판치는. 염라대왕 또 <coughs> 들어왔어요. <coughs> 네. 아우. 네. <laughs> 끊어주세요. 아.